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어, 수요일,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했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삼백구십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음, 네, 오늘은 어, 이야기가 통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튀르키예 오면서 어, 아, 마음속으로 도전하는 게 있었어요. 도전하는 건 뭐냐, 뭐였냐면은 내가 모르는 사람 열 명한테 어, 인사하고 오겠다. 어, 한번 말 걸어보자. 이게 있었는데 그 이틀 차에 다 됐어요. 이틀, 이틀 차에 다 됐고 지금 막 어제 지나면서 어, 엄청 이야기 많이 한 것 같아요. 버스 타면서도 하고 뭐 어디 가면서도 하고 마트에서도 하고 식당에서도 하고 지나가면서도 하고 뭐 길거리에서 하고 어, 막 그렇게 했는데 어, 이 사람들이 엄청 호의적이에요. 얼굴 막 보면은 웃어주고 어, 궁금해하고 막 모르면은 막 번역기 써가지고도 막 알려주려고 그러고 뭐 어제 대학교에서도 막 그래도 뭐 아닌 사람도 있지만 엄청 호의적으로 막 이야기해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야기를 이제 건네면서 하고 막 이렇게 어, 했습니다. 근데 어, 하나 생각났던 게 뭐냐면은 제가 작년에 교회에서 여름 캠프 갔을 때 그때도 내 마음속으로 도전한 게 내, 내가 모르는 사람 한 오십 명한테 인사 걸자, 인사하고 이야기 나누고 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여기가 그때보다 더 쉬웠다는 느낌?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한 게 열두 시간의 비행기를 타고 거의 엄청 저기 멀리로 왔잖아요. 완전 땅끝, 튀르키예에서 보면 여기가 우리나라가 땅끝인데 엄청 멀리 왔는데 그냥 내가 막 튀르키예를 잘 못하지만 막 배웠던 거 보면서 막 써먹고 완전 모르겠으면 그냥 한국말로 그냥 질러버렸어요. 근데 말이 좀 돼요. 이해가 좀 통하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알고 이해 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해하고 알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뭐 재밌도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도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를 이 사람한테 뭐 백 퍼센트 내 마음을 온전하게 전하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네, 그렇게 보면은 이것도 통하는 건 통하는 거거든요. 그게 얼마나 조금 더, 더 통하냐 덜 통하냐 이건 있겠지만, 어, 그래서 음, 이렇게 좀 이야기, 말이 말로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통하지 않더라도 오히려 한국보다 여기가 더 이제 쉽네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러면서 이제 한국에 내가 갔을 때 어, 어떻게 할까 이런 좀 생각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한국인데 말하는 게 여기보다 더 막 어렵고 한국 사람인데 이야기가 더 안 통하고 이럴 수가 분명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그 친구들이랑 이야기가 막 더 잘 통하겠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면은 내가 어, 아, 그러니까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눈이 있고 코 있고 막 귀 있고 머리 있고 몸이 있고 인간으로 태어났다면 뭔가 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감할 수 있고 교류할 수 있고 어, 이야기를 서로 나눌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어, 이 생명체가 어디에 있든지 우린 이 지구 안에서 어디에 있든지 다 비슷하구나. 그리고 또 한국에 있더라도 모두가 다 내 마음 같지 않고 다 통하고 이런 거는 또 아닐 수 있겠구나. 좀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한국에 어, 돌아가서도 그러면은 내 마음을 어떻게 타인에게 더 잘 전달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더 공감할 수 있을까? 나도 마찬가지로 누군가 이야기가 또 내 이야기처럼 받아들여지지는 않잖아요. 내, 내가 그 삶을 안 살아봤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공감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내 말을 잘 전할 수 있을까? 전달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은 아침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침 긍정 확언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난다. 칠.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팔. 팔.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구. 어, 이렇게 정말 이 먼 곳까지 와서 보니까 꼭 언어라는 걸 그렇게 막 중요하진 않을 수 있겠다라는 것을 알고 소통에 있어서 어, 그래서 내가 한국에 돌아갔을 때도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나의 마음을 전하고 또 그들의 마음을 내가 온전히 또 전달받을 수 있는 어, 그, 그런 어, 그렇게 소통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렇게 거듭났고 어, 그렇게 살았더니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됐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화이팅! 화이팅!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곧 갑니다. 안녕.